이건 또 뭐야? <laughs> 레스테 피하면서 <laughs> 팀원의 채팅 공격도 피해야 돼. 아, 뭐냐고. <laughs> 홀리가 나한테 집중적으로 세 번 줘가지고 간신히 살았지 진짜. 아, 어, 인삼맨이 맨날 앞에 거만 보고 가가지고 어, 토끼공대 잘 돌아가는 줄 알잖아. 잘 돌아가지 토끼공대. 아주 잘 돌아간다 아주. 어? 어? 아주 잘 돌아가.
오늘은 슬슬.
오! 어? 뭐야? <laughs> 아니 하필 두 배 앞에서 뒤에 뭐냐고! <laughs> 내일 일 피 이씨 해야겠다. 아, 자물쇠가 칠천 개가 기부받았어. <laughs> 자물쇠 만 개 돌파. 잠스피. 어, 카운트다운? 오! 아이, 만 개 채웠는데 안 됐네. 아, 맞다. 오백 명 됐더라. 오늘 해가지고 또 줄어든 거 아니야? 나는 뭐 하면 줄어들더라. <laughs> 영상 올리면 줄어. 커뮤니티 저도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알람시계처럼 내일 마일리지 초기화 딱 하면은 <laughs> 그럼 좋을 것 같은데. 오! 야, 드디어 나도 신화? 오, 진짜?
<laughs> 정우가 오백 명 선물 준 거야? <laughs> 파인애플 피자요? 있으면 먹겠지만 내 돈 주고 시켜 먹진 않을 것 같은데? 왜냐고요? 어... 저는 그러니까 기본 피자가 더 좋아요. 굳이 좋아하는 피자가 있고 좋아하는 그게 있는데 굳이 파인애플을 먹을 필요 있을까? 간단하게 말해서 내 친구가 파인애플 피자를 시켜가지고 먹으면은 아, 옆에서 같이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내 친구가 내 카드로 파인애플 피자 시켜가지고 먹으면은 그건 못 참지. <laughs> 어, 딱 그 정도, 그 정도지. 점심에 양배추 먹어서 졸리다고요? 초식동물이야? 맞아, 상추 끄트머리에는 어, 졸리는 그게 있다면서요? 근데 상추 먹으면 졸린 게 아니라 그때는 그냥 밥 먹고 나면 졸렸어. 그건 그냥 식곤증이야. <laughs> 점심시간에 그래가지고 탁 커튼 치고 불 끄고 자고 있으면은 어? 오 교시 이제 시작하면서 딱 문 열고 들어온 다음에 불 켜고 이제 <laughs> 불 좀 켜고 살아라 이 어둠의 자식들아 하면은 <laughs> 국룰이었지. <clears throat> 열다섯 판 갈 거고 에픽을 가장 못 먹은 사람들한테 줍니다. 일 등은 빵원, 이 등은 삼백, 꼴등은 칠백. 오케이? 그리고 열다섯 판 해가지고 세 분 다 빵빵빵이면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 그래서 빌드업을 잘해야 돼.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많이 먹겠다. 아니면은 나는 안 먹겠다. 그걸 딱 정해놔야 되거든. 남들 다 못 먹고 저 혼자 먹은 거 어떻게 하냐고요? 나는 방관자였으니까 내가 먹은 거는 카운트에 안 칠 거예요. 내가 에픽 열 개 먹고 나서 선생님들 영영영 개원은 내가 가져갈 거야. <laughs> 와, 레전드 친구들인데? 세 판째 구슬이 안 뜨잖아. 어? 과연? 첫, 첫방, 첫방 누구인가? 아, 아, 내 돈. <laughs> 아, 내 천만 원. 벌써 내 꿈이 날아가 버렸다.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오, 보라빔. 그래, 일 등이 여러 명이면 그냥 꼴등한테 천만 원 주자. 그럼 되지. 야, 근데 여섯 판 돌아가지고 두 개. 아, 여섯 판 두 개면은 뭐 그냥 평범하게 떴네. 생각해보니까. 별로 안 뜬 것 같다 생각했는데. 오! 그치. 가장 좋은 거는 한 개 차이로 이 등 한 다음에 돈 받아가는 게 최고지. 남보다 에픽 하나 더 먹었다가 오백만 원을 못 받아간다 생각해봐. 그치. 이게 최고지.
와, 근데 열다섯 판이 빠르다, 은근히. 벌써 아홉 판 했네. 근데 난 왜 안 뜨냐? 나도 참여할 걸 그랬나? 아, 이거 내 돈. 나만 한 개도 못 먹었잖아, 지금. 아, 아니야. 늦었어. 아유, 안 한다 할걸, 그냥. 아, 처음부터 한다고 할걸. 오. 내 건가? 혹시? 응, 아니야. 십일, 둘, 둘, 둘. 어, 셋 다 동점이에요, 지금. 쌍픽이라고요? 아, 지금 쌍빔이 떴다고? 미쳤구만. 난 왜 안 뜨냐? 나도 얻게 해주세요. 나도 무기 먹으면 오백 얹을 테니까. <laughs> 무기 좀 주세요. 아니, 근데 압도적 꼴등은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생각해보니 좀 억울하네. 어. <laughs> 막판인데 쓰레기 게임. 오, 떴어, 떴어. 이 열다섯 판 막판에 누가 먹냐가 중요하거든? 한 명이 천만 원 먹을 수도 있어, 이러면은. 과연? 오! 예상치 못한 결과. 또 쌍빔 먹었다고? 아, 맞다, 맞다. 이 등, 이 등 삼백 준다 했죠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<laughs> 꼈으면, 꼈으면 칠백인데 뭐냐고, 뭐. 열다섯 판 돌아서 세 분이서 세 개, 두 개, 다섯 개 먹었습니다. 다섯 개 먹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생각해보니까 열다섯 판이면 일 점 오 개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? 에픽 드랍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니까? 왜 다섯 개, 세 개, 두 개를 먹어? <laughs> 정말 어이가 없군. 그래서 꼴등 칠백, 그 다음에 삼 등, 아, 이 등, 음, 그리고 일 등 나가. 에이! 다 나가! <laughs> 아니, 슈아 누구야? 진짜 그 엄청 시끄럽네. <laughs> 아니, 슈아가 왜 달렸다 말았다 해? 와, 물풀은 레전드다.
이건 또 뭐야? <laughs> 저거. <laughs> 이야, 신규 악질이 나타났다. <laughs> 아니 몰라, 나 궁금해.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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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지 궁금하자. 해석 해석 돌려봐야겠다. 아, 잠시만 해석 좀. 셜록이 섹시하다고? 셜록이 누구야? 셜록 홈즈가 있어? 아니 셜록이 섹시하다니. 이태원에서 좀 놀아봤나? 셜록은 섹시했다. 왓슨이 그 옆에 붙어있었던 데는 모두 이유가 있던 것이다. 얘 미친 새끼네 이거. <laughs> 아, 히로, 아, 히록이 시로코야? 아. 마도 진각 부문 오냐고요? 모르겠다. 내가 생각할 때는. 그냥 마도는 별거 안 해도 되니까. 어, 초거대 드릴 딱 들어가지고, 어, 합, 합체 로봇 한 다음에 거, 거대한 드릴 든 다음에 그걸로 조지면은 그냥 그렇게만 나와도 손이 없겠다 나는.